세계에서 범죄로 인한 사망자가 높은 도시 Top 10. 10위 멕시코 사카테카스, 1 평균 사망자 수 약 7명. 주요 원인. 마약 운송 경로상의 중요 지역으로 카르텔 간의 충돌 발생. 조직 범죄와 무장 충돌로 사망자 증가. 무정부 상태와 치안 부족이 큰 원인. 9위 아이티 포르토프랭스, 1 평균 사망자 수 약 8명. 주요 원인. 무장갱단의 폭력과 정부 기능 부재로 범죄가 만연. 국제 지원 부족과 치안 불안정으로 인해 범죄가 급증. 총격 사건과 납치 등 폭력적인 사건이 증가. 8위 멕시코 마사틀란, 1 평균 사망자 수 약 9명. 주요 원인. 마약 밀매와 조직 범죄가 사망자 수를 증가시킴. 카르텔 간의 전쟁으로 민간인 피해가 심각. 경찰의 부패와 치안 부족이 큰 문제. 7위 베네수엘라 카라카스, 1 평균 사망자 수 약 10명. 주요 원인. 경제 위기와 빈곤으로 인한 강도 및 폭력 사건. 갱단 폭력과 경찰 부패가 범죄를 악화시키고 있음. 높은 실업률과 사회 불안정이 치안 불안을 초래. 6위 멕시코 티후아나, 1 평균 사망자 수 약 11명. 주요 원인. 마약 밀매와 미국 국경에서의 범죄. 조직 범죄와 카르텔 간의 충돌로 인한 폭력. 사회적 불평등과 빈곤이 범죄를 더욱 심화시킴. 5위 멕시코 콜리마, 1 평균 사망자 수 약 12명. 주요 원인. 마약 밀매와 카르텔의 싸움이 심각. 로스 메체카네즈와 CJNG의 충돌로 인한 폭력적인 사건. 경찰 통제력 부족과 무정부 상태로 민간인이 피해. 멕시코 시우다드 후아레스, 1 평균 사망자 수 약 14명. 주요 원인. 국경 지역에서의 범죄와 마약 밀매. 페미사이드와 인신매매도 큰 문제. 카르텔 간의 충돌과 범죄 조직의 폭력이 사망자 수를 크게 증가시킴. 3위 남아프리카 공화국 더반, 1 평균 사망자 수 약 16명. 주요 원인. 폭력적인 강도와 성범죄가 많이 발생. 경찰력 부족 및 부패 문제로 범죄가 대규모로 발생. 마약 밀매와 조직 범죄가 범죄를 더욱 심화시킴. 2위 엘살바도르 산살바도르, 1 평균 사망자 수 약 18명. 주요 원인. 갱단 폭력, 극심한 빈곤과 높은 실업률로 인한 범죄. 갱단들이 경찰 및 군대와의 충돌을 일으켜 민간인 피해가 발생. 1위 멕시코 카르타헤나, 1 평균 사망자 수 약 20명. 주요 원인. 카르텔 간의 충돌과 마약 밀매로 인한 폭력 증가. 치안 불안정과 경찰력 부족으로 인한 범죄율 상승. 무장갱단과의 충돌이 심각해 민간인 피해가 계속 발생.